안녕하세요. 전통공예 김완숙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또 우리 덕 만들기 또 해볼 거죠. 코로나가 빨리 끝나야지 우리가 얼굴 보면서 이렇게 대면 수업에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얼굴 보면서 이렇게 수업을 할 건데 조금 그러네요. 그죠? 오늘 수업은 우리 여기 이제 여태까지 예쁘게 다 만들었으니까 이제 여기에다가 그냥 쓸 수도 있지만 여기다가 코팅을 한번 할 거예요. 코팅이 원래는 이제 두 번 색을 바를 건데 그 바르는 방법 우선 먼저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 안쪽부터 먼저 바를 거예요. 안쪽부터 먼저 바르고 이제 바를 때는 항상 연하게 조금씩 덤북 찍어 가지고 줄줄 흐르고 막 그러면은 자국이 생겨서 여태껏 작품 예쁘게 나왔는 것도 마감 코팅 잘 못하는 이유로 망칠 수 있으니까 코팅 잘 해보도록 거기 잘 하도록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전등과 여기 바르는 순서, 여기 붓을 이 마감 코팅제인데 덤뿍 많이 찍지 말고 끄트머리 한 3분의 1, 아니 절반 정도 찍어서 흐르지 않게 여기 한번 이렇게 살짝 눌러요. 이렇게 누르고 흐르지 않게 해서, 자, 안쪽부터 먼저 이렇게 칠을 하는데 골고루 칠하세요. 자, 골고루 골고루 이렇게 칠하고, 자, 이렇게 돌아가면서 칠할 거예요. 너무 많이 칠하면은 이게 흘러서 나중에 되면은 뭐 물이 흐르는 이렇게 쭈르륵 이렇게 자국이죠. 왜 아이들 울고 나면 얼굴에 눈물 자국처럼 그런 자국이 흉하게 보기 싫게 얼룩지게 있으니까 그런 거 없게 골고루 이렇게 칠을 해주세요. 자, 돌아가면서 너무 많이 하지 말고 조금씩 찍어서 골고루. 자, 그리고 하다가 보면은 조금 이렇게 뭉쳐있는 자국도 아마 있을 거예요. 그걸 붓으로 이렇게 골고루 펴주시면서 자연스럽게 예쁘게 이거를 너무 많이 찍는다거나 고여있는 거 흥건하게 하면은 아무래도 예쁘게 다 만들어 놓고 망치는 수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안에 먼저 이렇게 돌아가면서 다 하고, 그리고 여기 이제 절대로 이렇게 칠하고 난 다음에는 손으로 만지면 안 돼요. 그러면은 손에 지문 자국이 남을 수도 있고 손자국이 남으면은 보기 싫고, 자, 손에 묻지 않고 옷에 댈 수 있으면은 묻지 않게 하다 보면은 많이 묻히고 손에 묻으면 잘 안 져요. 자, 여기 골고루, 자, 여기까지 이렇게 골고루 칠하고 난 다음에 얘를 또 말리고 난 다음에 반대쪽에 끄트머리 또 이렇게 칠하고 마르고 난 다음에 뒷면 또 여기 칠을 할 거니까 지금 여기 칠한 데는 만지지 말고 한쪽으로 이렇게 놔두셨으면 좋겠어요. 자, 뚜껑 이제 이렇게 놔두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전등, 자, 여기 위에 맨 위에부터 이렇게 다시 칠할 거예요. 맨 위에 칠하고 옆으로 이제 돌아가면서 이 다리 위로 칠할 거예요. 자, 요것도 아까 뚜껑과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조금 너무 많이 찍지 말고 한 절반 정도 찍어서 흐르지 않게 한 다음에 이제 여기 위에를 골고루 이렇게 발라주세요. 흘러서 땅에 묻지 않게, 땅에 묻었을 경우에 나중에 우리 뭐 위에 또 전등 이렇게 두고 하면은 붙을 수도 있고 또 막 책상도 지저분해지니까, 자, 이렇게 골고루 위에 이렇게 바른 다음, 자, 이렇게 세워서, 자, 여기 위에 이렇게 칠하고, 자, 흐르면 너무 많이 찍어서 흐르면은 막 땅에 뚝뚝 떨어지겠죠? 자, 그런 거 없게. 그리고 이 문양 위에도 이렇게 칠을 다 해야 돼요. 제일 궁금한 게 사람들이 이렇게 여기를 칠하냐고 많이 물어보세요. 근데 칠을 같이 다 해주면 더 좋겠죠? 하나같이. 자, 이렇게, 자, 골고루 칠하고 한 번 더 위에 고여 있는가 뭉쳐 있는가 다 살펴보시고, 자, 발 여기까지 하고 또 돌려서, 자, 이렇게 위에도 위에부터 이렇게, 자, 이게 칠을 하고 나면은 아마 나중에 느낌이 칠할 때와 안 할 때가 또 다를 거예요. 훨씬 더 완성도가 있겠죠.
자, 풀칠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붓을 너무 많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은 이 한지 자체에서 보푸라기가 생겨서 밑에 바닥에 하얀색이니까 검정색 보푸라기 때문에 더 많이 지저분해질 거예요. 붓으로 너무 많이 왔다 갔다 하지 말고 딱 칠 대설 정도로만 조금씩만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해주시고, 자, 이렇게 어떻게 하다가 실수로 너무 많이 칠돼 있으면은 붓으로 한 번 더 이렇게 닦아주세요. 절대 손은 대시지 말고요. 자, 어떠신 분들은 이렇게 꼼꼼하게 한다고 붓을 너무 많이 왔다 갔다 막 이렇게 붙이시는데 그렇게도 안 했으면 좋겠어요. 너무 그렇게 하다 보면은 오히려 더 지저분해져서 역효과가 일으킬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우리 될 수 있으면 칠한 부분에는 만지지 말라고 그랬어요. 그죠? 만지면은 자국도 생기고, 자, 모양이 더 지저분해진다고. 자, 이렇게 하다가 마감재 칠을 하다가 어느 순간 어느 자리에 풀칠이 덜 돼서 이렇게 떨어질 수 있는데 그냥 마감칠로 이렇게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이 저기도 되니까 이 풀보다 접착력이 조금 더 강하니까. 자, 요거는 계속 이렇게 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다 말랐나 한번 볼까요? 예, 어느 정도 말랐네요. 그죠? 나중에 다음에 할 때는 완전히 마른 다음에 덜 말랐을 때는 절대 만지지 말고 완전히 이렇게 만져보고 다 말랐을 적에, 자, 이렇게 반대쪽에 또 칠하겠습니다. 칠하고 칠할 때는 완전히 마른 상태에서 다시 한번 더 칠해 주셔야 돼요. 자, 지금 이제 뚜껑 겉면 아까는 안쪽으로 했어요. 그죠? 자, 지금은 겉에 면 맨 위에부터 먼저 골고루 이렇게 하시고, 자, 한 다음에 자, 위에, 자, 이게 어느 순간 경계선이 생기지 않게 여기 잘 해주셔야 돼요.
자, 경계선이 생기지 않게 골고루 잘 펴 바른 다음, 자, 한 번 더 이렇게 보시고 뭉쳐 있는가 안 뭉쳐 있는가 한번 이렇게, 자, 이렇게 확인해 봐 주시고, 자, 이렇게 놔두고 또 한쪽에 이렇게 두고, 자, 아까 우리 몸통 했죠? 얘도 말랐나 한번 볼게요. 네, 잘 말랐네요. 자, 그 다음 아까 이제 맨 위에서 여기까지 했어요. 그죠? 이제 다리부터 또 이렇게 칠을 해 볼게요. 자, 옆에 <clears throat> 자, 여기, 자, 아까와 똑같이 아까 안 했는 부분 몸통 말고 다리 부분부터, 자, 골고루 요거 할 때 보면은 굴곡이 이렇게 있다 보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붓으로 닦여서 이렇게 많이 뭉쳐지기도 해요. 그거 잘 살펴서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옆에 다리에 끝에 옆에부터 이렇게 먼저 이 안쪽도 바닥보다는 옆에부터 먼저, 예, 바닥 옆면. 자, 이렇게 잘 안 보이실 건데 약간 제가 이렇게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벽 옆면 쪽부터 먼저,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하고, 자, 맨 나중에 밑바닥.
자, 이렇게. 자, 옆에 벽에 먼저 칠한 다음에 밑에 바닥은 맨 나중에 하는데, 이렇게 할 때는 밑에 하다가 고인 것도 있을 테고 흐른 것도 있을 거예요. 그죠? 그때 이렇게 한번 닦듯이 전체적으로 골고루 이렇게 발라주세요. 이렇게 골고루 마무리를 다 이렇게 하시고 난 다음에 자, 이렇게 골고루 칠 다 잘 됐어요. 그죠? 자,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해서 다시 말리고 이거를 칠하고 말리고를 두 번 반복하세요. 우리가 처음에 칠 한 번, 이렇게 뚜껑까지 칠을 한 번씩 다 했어요. 그죠? 완전히 앞뒷면 완전히 마르고 난 다음에 아까 처음에 얘기한 대로 똑같이 두 번, 처음에 한 번 칠했으니까 한 번만 더 칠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다 칠을 두 번 한다는 얘기죠. 자, 그렇게 하고 말리고 난 다음에 우리 다음 시간에 우리 전등 연결해서 우리가 불 들어오는 거 한번 볼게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